경륜 달인 확실한 면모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륜왕의 예상팀장 설경석입니다. 2013년 1월 4일 토요경주 창원 교차투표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경주 창원 경주는 세 경주는 무난하게 저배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예상을 했던 대로 들어왔고요. 한 경주는 약간의 후차 이변이 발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주는 역시 뭐 대체적으로 강자들이 타협을 이룰 수 있는 경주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한두 경주는 사실 축을 중심으로 해서 후차 이변 가능성이 점쳐지는 그런 상황인데요. 창원 우스급 2경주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후차권에서 혼전으로 뚜렷하기 때문에 무리한 집중 투자는 자제를 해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창원 우스급 1경주부터 본격적으로 예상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창원 우스급 1경주입니다. 2번 박지영 선수 그리고 1번 권성우 선수의 우승 다툼 경주가 되겠는데요. 1번 권성우 선수가 전일 병주를 버티지 못하면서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1번 권성우 선수 태만 실격까지 당할 수 있었던 아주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뭐 심판진에서 어느 정도 배려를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경주는 1번 권성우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강공승부를 펼쳐나갈 가능성이 있고, 이러한 1번 권성우 선수의 지나친 강공승부로 인해서 2번 박지영 선수가 먼저 때릴 1번 권성우 선수를 왕창 넘어서면서 2번 박지영을 중심으로 후차 이변 가능성에 대해서도 한 번쯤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2번 박지영이가 일단 신인이기 때문에 기존 강자들을 인정하는 플레이를 펼치고 있죠. 전일도 진검승부였습니다. 정덕희 선수를 뒤에 붙이고 저치기 승부에 나서서 무난히 버텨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역시 주도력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이으뜸 선수라든가 정종진 그리고 윤민호 이러한 선수들에 이어서 20기에서 발전 가능성이 높은 선수로 박지영 선수를 지금 꼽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충분히 박지영 선수 그래서 선수들이 인정받을 만한 그런 기본 기량을 갖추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박지영 선수의 선전을 이번 경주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박지영 선수의 강공승부가 기대가 되고 있고요. 1번 권성호 선수 일단 상대로 활용하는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2일은 기본입니다. 2일 경주권을 기본으로 가져가시는데 제가 사실 이번 경주에서 욕심을 부리고 싶은 경주권은 수도권 선수들이죠. 2번 박지영과 5번 최근영 선수입니다. 2번 박지영이 1번 그 권성호 선수를 노골적으로 견제하는 경기 운영에 나선다면 아무래도 인근 지역에서 훈련하고 있는 5번 최근영 선수와의 전법적인 공조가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2번과 5번의 동반 입상, 이번 경주 차선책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2번과 1번, 2번과 5번 이렇게 이번 경주는 두 방 안에서 답을 찾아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7번 조용현 선수의 강공승부 이번 경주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1번, 2번, 7번이나 2번, 5번, 7번 이렇게 두 차권 정도 삼복승에서 7번 조용현 소역으로 한번 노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기본은 2, 1과 2, 5 이렇게 두 방인데요. 잘하면 2, 5 경주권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될 수도 있는 그러한 경주란 점을 어느 정도는 감안해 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창원 우스급 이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3번 김지훈 선수가 여유만만한 그런 편성을 만났습니다. 일단 뭐 시속에 여유가 있고요. 요즘에 3번 김지훈 선수 훈련 상태를 보면은 훈련 효과가 상당히 좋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아무래도 전주팀의 이으뜸 선수라든가 양기원 같은 신인 선수를 합류를 하면서 완전히 그 훈련 방식이라든가 전반적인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기량이 정체됐던 선수들이 기량 급상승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3번 김지훈 선수도 특성급에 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기본 기량이 워낙 탄탄한 선수이기 때문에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3번 김지훈의 선전을 기대해보면서 3번 김지훈과 전법적인 연합을 이룰 수 있는 1번 정동환 선수, 그리고 여기에 자력승부 능력이 탄탄한 6번 이상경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를 3번 김준하고 묶어서 이번 경주 적극적으로 한번 노려보는 전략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3번과 1번의 동물성을 이번 경주 기대를 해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발주대 위치가 상당히 좋고요. 이번 주 의욕이 있습니다. 적극적인 승부를 펼친다면 3일 경주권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경주권이 되겠고, 여기에 제가 후차권에서 약간 7번 정희성 선수를 눈여겨봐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정희성 선수가 사실 이번 경주 홈그라운드 이점 낳고 있죠. 발주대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리만 잘 잡아놓으면 충분히 3번 김준훈과의 전법적인 공격을 통해서 선두권 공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3, 7 경주권을 이번 경주 후착 약간의 중배당 전략으로 한번 노려보실 수 있지 않겠는가. 3, 1과 3, 7, 3, 1과 3, 7 이렇게 두 방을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 적극적으로 한번 노려보는 전략을 권해드리겠습니다. 뭐 중배당 가능성이라면은 이번 경주 6번하고 2번이 해병대 선후배인데요. 6번의 기습선행, 2번이 이를 활용해서 해결한다면 2, 3경주권 나올 수가 있겠고 2, 6경주권도 나올 수가 있는 경주입니다. 여기에 또 2번이 기습에 나서준다면 6, 3경주권 정도는 나올 수가 있겠죠. 2, 3, 2, 6, 6, 3 이렇게 세 차권 정도가 중배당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뭐 가능성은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과감한 투자를 굳이 한번 노려보시다면 2, 3, 2, 6, 6, 3 이렇게 세 차권 정도 중배당 전략으로 살짝만 노려보시고요. 기본적인 배팅 전략은 3, 1, 3, 7로 저는 철저하게 3번 김준의 뒤를 노릴 마크 추입형 선수들의 선정 가능성 쪽에 비중을 두겠습니다.
창원 우스급 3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2번 윤민우와 그리고 6번 정덕희 선수의 전법적인 타협을 한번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이번 윤민우 선수 제가 전일 분명히 말씀드렸죠. 윤민우 선수 우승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복승식 위주로 공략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인왕전 우승자입니다. 그리고 이으뜸이라든가 정종진 선수하고 기량이 엇비슷한 선수입니다. 승부리가 좀 짧기 때문에 단스피드 능력은 뛰어나지만 지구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점이 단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는 선수입니다만은 3번 윤민우 순발력 하나만큼은 우승급에선 절대적인 강자입니다. 지난번에는 뭐 실수했기 때문에 3번 윤민우 선수, 2번 윤민우 선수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은 2번만큼은 단단히 준비를 하고 추천했고요. 홈그라운드에 이점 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디서 저치기를 나서야만이 끝까지 버틸 수 있는지를 알고 있는 2번 윤민우 선수, 오늘은 선전 기대해 보겠습니다. 2번 윤민우 선수의 선전을 기대해 보면서 상대를 활용하는 능력이 뛰어난 6번 정덕이 앞선에 때리고 버티겠죠. 7번 이진영 선수. 7번 이진영 선수도 뭐 이번 경주는 1, 2코너 정도만 타점을 잡아나간다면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 2번 윤민우 선수하고는 또 아마추어 때부터 알고 지낸 선수들이기 때문에 2번하고 7번의 동반 입상 가능성까지 충분합니다. 6번 정덕희 선수의 상대 활용 능력은 뭐 이번 경주 중에서 최강이라고 볼 수 있겠고 이번 주 출전한 선수 중에선 마크 추 능력으로는 가장 우수한 선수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6번 정덕희 선수도 사실 노장으로서 체력의 한계가 어느 정도 지금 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2번하고 7번이 완벽하게 팀플레이를 펼치면서 6번을 견제한다면은 6번 정덕희 선수 병주 상황을 이겨내면서 선두를 형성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자칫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26 경주권에 주력을 해주시되 27 가능성에 대해서는 한 번쯤 고민을 좀 해보시는 이러한 배팅 전략이 필요한 창원 우스급 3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딱 두 방, 이번 윤민호 믿고 갑니다. 2627 두 방 안에서 해답을 찾겠습니다. 창원 우스급 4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5번 유경원과 1번 이태호 선수의 전법적인 공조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타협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결승전에서 어차피 만나야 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굳이 이번 경주 치열하게 신경전을 벌일 이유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1번 이태호 선수가 반바퀴 저치기 승부를 펼치면서 선두를 형성해 나갈 것 같습니다. 1번 이태호 선수 전일도 추입성 저치기 나서면서 선두를 형성해 나가는 모습이었죠. 오늘 경주도 1번 이태호가 짧게 젖히고 5번 유경원 선수가 이를 활용해 나가는 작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겠고요. 5번 유경원이 젖히고 1번이 또 마크를 유지하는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5일 경주권을 기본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5일 경주권에 주력을 해주시고 여기에 5번이 1번을 크게 넘었으면 3번 이승현 선수까지 따라 들어가는 이러한 그림이 나올 수가 있겠죠. 1번 이태호가 지구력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단스피드는 좋은데 지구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만약에 한 바퀴 이상 끌고 간다면 직선에서 잡힐 가능성이 매우 높고 많이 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5, 3 경주권 기본으로 깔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배당 가능성을 이번 경주에서 노려보신다면 6번 임대승이가 이번 경주 복승식 축으로 한 방을 터뜨릴 수 있는 요지의 복병인데요. 전일은 먼저 기습으로 경기를 이끌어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만 오늘은 6번 임대승 끌어내는 작전 나선다면 복승식으로 한번 사고칠 수 있는 선수입니다. 6561, 6561 이렇게 두 차권 중배당 노림수로 복승식 두 방 과감하게 노려보시는 분들은 6561 정도 수익 한번 노려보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훈련을 아주 열심히 소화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분명 이번 경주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번과 1번, 5번과 3번 주력을 해주시고요. 3복승에서는 1번, 3번, 5번 기본이 돼야 되겠습니다. 1, 3, 5 경주권에 주력을 해주시고 6번 임대승 선수가 한 방이 있기 때문에 1, 5, 6과 3, 5, 6 경주권은 3복승 노림차권으로 이번 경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1경주부터 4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는데요. 터질 수 있는 경주도 한 경주 정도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6640 현장 속보 그리고 경륜왕 폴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경주도 건승을 기원하겠고요. 저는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륜 달인 확실한 면모 보여드리겠습니다.